왔고요. 입구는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유니클로하고요. 자, 다이닝 가이드가 나오네요. 자, 스타벅스가 있고 지하에도 샵들이 많습니다. 자, 스쿰빗 아속에 있는 터미널 이십일보다는 약간 규모가 좀 작은 느낌이 있습니다. 통로가 조금 좁은 느낌이 있고요. 자, 일 층에는 뭐 의류점이 있고 가구점도 있고, 에, 층에 따른 어떤 섹션을 별도로, 어, 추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쇼크 카시오 시계점이 있고 지오다노가 있네요. 자, 가운데는 이런 매장이 있습니다. 자, 리 청바지 점이 있고요. 자스팔이 있습니다. 자스팔은 유명 브랜드죠. 자, 지하에 보니까 먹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좀 저렴한 어, 슈퍼마켓도 있고요. 자, 일 층에는 주로 의류점이 많고요. 에, 자파, 뭐 가방 뭐 등등을 판매하는, 에, 상점들이 있습니다. 세계적인 유명 브랜드는 그다지 안 보이고요. 어, 와코로 속옷 매장이 있고요. 사비나도 언더웨어 브랜드죠. 자, 꽤 분위기 있는 커피점이 있네요. 바토마이저 해가지고요. 애프터유가 있습니다. 디저트점이죠. 자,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점이 있고요. 자, 밀 토스트집이 있습니다. 토스트 전문점이고요.
와인 커넥션이 있고요. 베이커리 샵, 케이크 구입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와인 커넥션 있고, 그리고 예, 가방 전문 매장 있습니다. 의류점이 많습니다. 의류점이. 자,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관광객들은 거의 없고요. 현지인들이 주 고객입니다. 자, 플레이보이 있고요. 자, 곳곳에 디저트점이 있습니다. 아, 디저트 즐기는 좋을 것 같은데요. 자, 물놀이 기구 판매하는 것도 있고요. 자, 여기는 현재 일 층입니다. 여기는 터미널 이십일 라마삼 새로 오픈한 곳이고요. 현재 일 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챔피언 브랜드가 있고요. 자, 판촉 나온 코웨이가 있네요. 신발점이고요. 신발하고 의류점이 많습니다. 그리고 화장품점이 있습니다. 에브리바디 유명하죠, 태국에서. 자, 침구 제품 판매하고 있고요.